안녕하세요. 여수부동산 티비입니다. 하늘 우러러 부끄럽지 않는 중개를 하겠습니다. 사무실 상가를 구하는 문의를 받고 작성해본 브리핑 리스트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으로 상담해 주셨으면 저희들이 좋은 물건을 검색할 수 있었겠으나 몇 가지 단편적인 지식만으로는 저희가 최소한 이 정도 선에서 찾아봤습니다. 단순 사무실을 구하셨습니다. 웅천과 학동이라는 지역을 언급해 주셨고요. 일단 웅천 쪽에 사무실입니다. 약 이십 평 면적으로서 보증금 천에 칠십만 원, 신축 건물로 웅천 지역의 이호충지입니다. 장점 중에 장점은 주차시설이 아주 양호합니다. 공영주차장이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서 사무실로 활용하기에는 아주 적당한 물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약 삼십오 평으로서 이천에 칠십입니다. 삼 층이라는 부담이 있는데 상가가 프랜차이즈의 대리점의 상가 형태라면 삼 층도 무난하지 않겠느냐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일단은 웅천에 있고요. 신축 건물입니다. 통으로 전체를 쓰신다고 하면 이천칠십인데 분할의 경우에도 추후에 상의를 하셔서 화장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별도로 있으니까 상의하신다면 별도로 분할도 가능한 이런 매물 되겠습니다. 장점 중에 장점으로 역시 이쪽이 웅천은 교통이 아주 현재 상황으로서는 열악합니다. 출퇴근 시간에 굉장히 막히는 지역인데 올 상반기에 여울마루에서 소동으로 도로 경-, 다리가 착공 예정돼서 내년에 완공이 되겠습니다만 현재로서는 그 다리로 바로 나갈 수가 있어 웅천을 들고 나가는 것은 아주 편리한 이런 위치에 있습니다. 오피스텔의 단순 사무실로서 일단 잠시 사무실로 사용하시다가 확장돼서 움직이신다 하면은 준비할 게 없는 시청 근처에 센트럴파크 십 층입니다. 약 일곱, 여덟 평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데 약간은 좁긴 하겠습니다. 이웃 시청 부근이고요. 오피스텔입니다. 고객들이 왕래하기에는 좀 불편한 오피스텔이 되겠죠. 일단은 자체적인 사무 직원으로서 활용이 가능한 후에 어느 정도 회사가 성립되면, 대리점이 안정이 되면 다른 상가를 얻으셔서 이동하시기에는 좋은 내용 되겠습니다.
상가를 저희들에게 요청하실 때는 상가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내용을 조금 더 신뢰가 바탕이 된다면 말씀해 주신다면 매물을 구하는데 굉장히 수월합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꽈배기집이 있었습니다. 고객님께서 원하는 지역과 저희들이 상권 분석 후에 예상했던 지역에 차이가 있어 서로의 원활한 소통이 필요했던 약 세 달 정도의 서로의 의견 충돌이 있었습니다만, 저희가 고객님께서 극단적으로 이렇게까지 하면 안 되겠습니다만 극단적으로 고객님께서 요구하는 자리를 저희들이 얻어드릴 수 없다고 해서 중개를 중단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생각하기에는 물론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 약 한 달간 이상의 아침 시간, 점심 시간, 야간 시간 동안의 이동 경로와 지역 특성, 상품을 소비하는 소비자들의 태도, 기타 등등을 종합해서 분석한 결과 도저히 꽈배기집 얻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 양해를 구하고 저희들 능력에서는 도저히 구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중단했었는데, 어느, 어느 날 다시 오셔서 다시 한번 저희들이 요구했던 지역의 상권을 다시 한번 같이 분석하자고 했습니다. 서로의 원하는 내용을 가지고 분석을 해서 상가 건물을 얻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대박 가게가 됐습니다. 주위에서 안 될 것이라는 장소에 저희들이 추천했던 이유는 유동인구의 특성이 있었습니다. 그 지역은 학원가였습니다. 십 대 학원가의 대표적인 여수 지역의 학원가입니다. 학원가의 간식, 학부모, 또 꽈배기 특성상 젊은 층도 소비가 가능하지만 이십 대, 삼십 대보다는 십 대와 사십 대, 오십 대를 중점 타켓으로 하는 전략을 취해서 지금은 대박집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그분께서는, 사장님께서는 하루에 오십만 원 매출만 하면 소원이라겠습니다. 지금은 오십만 원의 일매출 홀쩍 넘어서서 가족 네 분이 가족사업으로 참여하고 계십니다. 사무실을 저에게 문의를 해주실 때는 신뢰가 바탕으로 돼서 구체적으로 어떤 용도로 사용하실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본인은 증권사에 오랫동안 애널리스트로서 활동했습니다. 약 이십 년 이상의 애널리스트 경험을 바탕으로 산업 사이클, 산업 현황, 산업의 발전 속도에 대해서는 강점이 있습니다. 분석에서는 마음에 드실 겁니다. 분석을 토대로 상가를 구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꽈배기 맛있게 사 먹었습니다. 아주 좋아하십니다. 자, 매물 저희에게 의뢰하실 때는 저희 정원부동산을 믿으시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신다면 충분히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만한 사무실을 얻어드리겠습니다. 하늘 우러러 부끄럽지 않는 중개를 경영 철학으로 삼고 있는 정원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